안녕하세요. 빌딩진영쌤입니다. 오늘은 2022년 10월 지난달에 저희가 거래하고 컨설팅 진행한 사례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매매가는 49억 원으로 취등록세, 등기비용, 리모델링 공사비용까지 레버리지를 최대한 활용해서 실투자연금은 17억 원입니다. 이번 건물의 value up 방식은 리모델링으로 고급 공사를 통해 멋진 사옥으로 만들어 재매각할 예정인데요. 대로변에 위치해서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현장으로 가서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저희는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 인근으로 나왔는데요. 사당역입니다. 사당역은 정말 올 때마다 유동인구가 많은데요. 차량 통행량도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동작구, 관악구, 서초구 세 개의 구가 만나는 곳이고 2호선과 4호선 더블 역세권으로서 정말 유동인구가 많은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리모델링을 할 계획에 있는데요. 그 현장으로 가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버스 노선이 다 옮겼더니 확실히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저희가 촬영을 못할 정도네요.
진짜. 네, 그래서 가면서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laughs> 네.
사당역은 수도권까지 버스가 또 많이 가고 환승 역세권이잖아요. 그래서 직장인들도 많이 선호하는 위치죠.
그리고 제가 예전에도 보면 어디서 이렇게 모임 장소를 정할 때 사당역에서 만나자.
만남의 장소 사당.
그쵸? <laughs> 국민 만남의 장소.
<laughs>
여기 또 저희가 물건지가 앞쪽인데 사실 여기 조금 꺾어가지고 왼쪽으로 가면 먹자골목.
먹자골목이죠. 사무실들이 있으면 먹자 상권이 같이 따라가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또 대로변이잖아요.
네, 완전 8차선 강대로변.
대로변에 예.
와.
그리고 용도 변경 이슈 없는 올근린 생활시설을 매입을 하셨죠.
그 올근생이 아닌 주택 용도 변경 이슈가 많아져가지고 진짜 그 전에 하셨긴 했지만 진짜 너무 좋은 사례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번 오늘 또 보여드리려고 나와봤습니다.
네. 근데 가면서 보니까 스타벅스, 버거킹, 파리바게뜨.
올리브영 뭐.
네. <laughs> 이름만 들으면 다 아는 그런 가게들이 다 즐비해 있잖아요.
네.
그것만 봐도 굳이 상권을 설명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유동인구가 많아야 입점할 수 있는 그런 프랜차이즈들이 지금 쭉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런 걸로 또 상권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이분들이 워낙에 다 검토를 하고 들어오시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죠.
지금 이제 한 5분 정도 왔는데 저희 거의 물건지 근처에 왔는데 앞으로 쭉 가면 이수역이 또 있잖아요, 대표님.
네.
이수역도 사당역과 마찬가지로 4호선과 7호선이 지나가고 네, 그리고 직장인분들이 사실 굉장히 선호하는 두 개 역이라서 여기에 사옥을 하든 병원을 하든 아니면은 다른 샵을 하든 정말 뭐든 다 잘 될 것 같아요.
네, 더블 역세권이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수역은 7호선이 있기 때문에 강남권과의 접근성도 좋습니다.
네. 지금 평일 굉장히 애매한 시간이잖아요. 출퇴근 시간도 아니고 점심시간도 아닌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요?
사람 너무 많고 차도 왜 이렇게 밀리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laughs> 수요일인데.
저희 매수자님이 이거 하시고 일요일날 왔다 가셔갖고 사진 보내셨더라고요. 주말인데 사람이 왜 이렇게 많나요? <laughs> 여기가 주 7일 상권이죠, 대표님.
맞아요. 주 7일 상권입니다. 평일에는 직장인들이 있는 상권이고 또 주말에는 또 외부에서 또 와가지고 모임을 하는 그런 장소이기도 해요. 그래서 주 7일이 항상 유동인구가 넘치는 지역이죠.
국민은행 이렇게 좀 브랜드를 광고하는 그런 업장으로도 많이 쓰고 있네요.
그래서 저희도 리모델링을 한다면 총 4억으로 리모델링을 할 예정이거든요. 이렇게 좀 안테나샵 매장들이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프랜차이즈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위에 층은 본사로 쓰고 밑에 같은 경우에는 광고 효과를 위해서 마케팅하는 개념으로 임차를 시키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정말 어떤 임차인이 들어와도 좋을 입지입니다. 거의 다 왔는데 한번 보실까요? 건물 앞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뒤에 보이는 건물인데요. 대지 면적은 43평, 연 면적 128평으로 일반 상업지역과 제3종 일반 주거지역이 혼재된 노선 상업지역입니다. 지하 1층에서 지상 4층에 지금 현재 병원으로 운영하고 계신데요. 매도인이 직접 쓰고 계시기 때문에 명도 후에 잔금을 할 예정이고 전체를 대수선 리모델링 한 후에 총 4억으로 임대를 줄 예정인데요. 저희가 이번 달에 설계 회의가 있으니 설계 회의하는 것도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마나 멋진 건물로 완성이 될지 저는 벌써부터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지금 병원이잖아요, 대표님.
네.
근데 리모델링 하신 후에는 통사옥으로 하실 예정이신가요?
네, 병원보다는 전체를 사옥으로 사용하는 임차인이 좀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통 사옥으로 사무실로 설계할 예정입니다. 1, 2층에는 쇼룸으로 쓰고 위에는 사무실로 쓰는 그런 업체도 좋을 것 같고요. 광고가 필요한 그런 안테나성 매장도 들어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 통행량도 많고 유동인구도 많아서 효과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바로 건너편에 공영주차장이 엄청 길게 있잖아요.
네. 제가 보니까 사당역까지 지상 공용 주차장이 굉장히 넓게 있더라고요.
사당역까지. 네, 그래서 그 공영주차장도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횡단보도도 바로 앞에 있고요.
횡단보도만 건너면 내 건물에 거의 주차장이 있는 거나 마찬가지네요.
네, 맞습니다.
1층부터 4층까지 건물인데 엘리베이터 신설하실 거죠?
네, 엘리베이터 신설하고 외부랑 내부 전체 대수선 리모델링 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공사 비용은 대략 어느 정도 생각하시나요?
공사 비용은 엘리베이터 비용 그리고 전체를 대수선 리모델링 할 계획인데요. 좀 고급 공사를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넉넉하게 한 10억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멋진 건물이 완성될 것 같아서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이 주변의 시세는 그럼 어느 정도 되나요?
이 주변 시세로는 현재 이 바로 옆 건물이 평당 1억 6천만 원에 나와 있고 대로변으로는 지금 평당 2억, 2억 넘게 나와 있는 상황인데요. 저희는 평당 1억 1천만 원에 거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잘 매입을 하신 사례입니다.
저희가 1억 1천에 그것도 용도 변경 필요 없는 올근생을 하셨다는 거는 진짜 잘 사셨네요.
네.
제가 듣기로 그날 이 자리에 오셔서 바로 보시고 당일에 바로 결정하시고 가계약금까지 넣으셨다고 들었는데 그런 빠른 결정이 결국 좋은 매물을 찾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매번 매매 계약을 할 때마다 저희 에피소드들이 항상 있잖아요. 이 건물도 역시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었다고 들었는데 잠깐 말씀해 주세요.
매도인분께서 지금 현재 병원으로 운영을 하고 계신데요. 건물 매매 계약서를 도장을 찍고 리모델링 후에 위치가 너무 좋다고 다시 들어오시겠다고 임차여행을 바로 주시더라고요.
병원으로 가야 되나요?
네. <laughs> 저희가 이제 사무실로 또 임대를 줄 계획이기 때문에 방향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laughs>
네.
그만큼 여기 위치가 정말 좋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겠죠.
네, 정말 오랫동안 하셨대요, 여기서. <laughs>
거의 이 건물이 지어질 때부터 여기 계셨다고 들었는데요.
네, 도면 주셨는데 그 도면도 너무 궁금하셔서 지금까지 잘 간직을 하셨는데 정말 이만한 도면, 옛날 도면을 가지고 오셨더라고요.
보통 오래전부터 계속 사시던 분들이 그렇게 매매 계약서라든가 본인이 그때 등기했던 거 보면 낡은 거 거의 부서질 것 같은 걸 많이 갖고 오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렇게 낡게 오래 쓰신 물건이 저희한테는 보물이잖아요, 대표님.
네, 그래서 저희는 내년 5월 정도에 잔금을 할 예정인데요. 그 기간 동안에 설계를 좀 꼼꼼하게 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최근에 진행한 사례를 소개해드리는 거는 앞으로 저희가 잔금 예정에 있지만 그 중간에 설계 회의도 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 과정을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 봤고요. 앞으로 또 저희가 설계 회의라든지 앞으로 좀 변해가는 모습도 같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계 과정들을 보여주시면 저도 같이 따라가면서 그림을 그릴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건물의 포인트 세 가지는 무엇일까요?
네, 첫 번째는 대로변에 위치한 정말 저렴한 평당가에 매입한 사례이고요. 두 번째는 유동인구가 풍부한 주 7일 상권의 건물을 매입한 사례. 세 번째는 용도 변경 필요 없는 올근생 건물을 매입한 사례입니다.
그리고 사실 여기가 매수 원하시는 분은 많으신데 물건이 거의 없잖아요.
맞아요. 네, 매물이 많이 나오지 않죠.
나중에 지어져서 매각을 내놓으시면 저는 정말 너무 빨리 팔릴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정말 설계 멋지게 해서 멋진 건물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앞으로 또 영상에서 저희가 어떻게 설계를 하고 어떻게 변하는 모습인지 같이 지켜봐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